벌써 삼 분기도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지난주에 변동성이 컸었는데 돌이켜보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결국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역사적으로 낮은 상황이고 주로 미장이 오픈하면서 변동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한국에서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힘든 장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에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시장을 한번 보면 나스닥이랑 에스앤피가 급등을 한 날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주식과 암호화폐의 방향성이 계속해서 일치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한국 시간으로 열 시 반에 나스닥 오픈 시 캔들의 힘이 상방으로 강하게 움직이는 추세라면 혹시라도 그때 숏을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매번 둘의 방향성이 일치하진 않지만 괜히 잘못 숏 쳤다가 한번 물리면 손절각 잡느라 밤을 새야 되는 불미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구일 날의 큰 상승을 에스이씨와 그레이스케일 소송건으로 보는 미디어들이 많은데 사실 이 뉴스보다는 주식시장의 상승과 더불어 alt들이 이미 많이 폭락한 상황이고 선물거래 참가자들이 숏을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숏 스퀴즈가 일어나서 시장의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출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dead cat bounce가 크게 나왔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한 해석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비트코인, 솔라나, 아비트럼, 앱토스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주봉으로 큰 그림을 먼저 살펴보고 지금 캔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만 오천삼백 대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반응을 해왔던 라인이고 상당히 의미가 있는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지지선이 깨끗하게 뚫릴 경우에 이 밑에서 가격이 형성될 텐데요. 이게 또 아주 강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쉽게 뚫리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낮은 타임 프레임으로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그려놓은 이 박스에서 지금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중인데요. 이십구일 날 뚫는 척 하더니 다시 박스 안으로 내려왔죠. 그럼 이 박스를 상단으로 뚫느냐 하단으로 뚫느냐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위로 뚫을지 아래로 뚫을지 전혀 알 수 없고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시장 심리가 하방을 예상하는 참가자들이 많아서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쉽게 아래로 뚫리지 않고 뚫더라도 위로 페이크를 다시 한번 주고 이렇게 떨어지, 떨어지던지 아니면은 요 트렌, 이 트렌드 라인도 뚫고 여기 어디선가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질 확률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 지지선을 뚫고 하방에서 가격대를 형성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중기적으로는 위로 뚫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떨어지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으니 만약에 선물 거래를 하실 경우에는 캔들이 박스 상단에 오면은 숏을 치되 손절매를 꼭 걸어 놓으시고 하단에 왔을 때도 롱을 치되 손절매를 꼭 걸어 놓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밑에서 가격이 형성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만약에 금융위기가 터지면 그때는 사실 차트 분석이고 뭐고 차트가 다 망가져버리고 저점을 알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금융위기가 온다면 하락하는 동안에는 차트 분석이 크게 의미가 없다는 점도 미리 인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라나 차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주봉이고요. 지금 여기에 긴 트렌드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지금 이 트렌드 라인의 끝을 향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렌드 라인을 또 뚫게 된다면 이 트렌드 라인의 밑에서 또 가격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낮은 타임 프레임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비트와 마찬가지로 박스를 형성하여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주봉을 보면 월요일부터 계속 빠지고 있는 추세이고 아직 화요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반등이 와서 여기 녹색 라인, 이게 이제 월봉 시작가인데요. 이 녹, 녹색 라인을 한번 찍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하지만 그 반등은 일종의 dead cat bounce가 될 확률이 높고요. 장기적으로는 계속 하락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물하시는 분들은 숏이 대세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나오는 큰 반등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손절매를 꼭 걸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아비트럼 차트를 한번 볼 텐데요. 아비트럼의 경우는 지금 뭐 짧게 짧게 선물 거래를 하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좀 기다렸다가 지금 이 트렌드 라인 여기 보이시죠? 이 밑단에 이 길게 그려져 있는 이 트렌드 라인 이 밑단 부근 여기 어딘가에 도달을 하면은 기다렸다가 그때 반등이 올 때 그거를 먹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지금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라 반등을 먹고 홀드는 하지 마시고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아니면 그 이상 드셨을 때 바로 빠져나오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앱토스 차트를 분석해 볼 텐데요. 앱토스는 제가 생각하는 펀더멘탈 대비 고평가된 코인 중에 하나이고 시장이 고평가돼 있는지 저평가돼 있는지에 대한 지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매수도 단타 목적으로만 하고 장기 보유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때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는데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허울뿐인 파트너십 뉴스를 발표한 날이고요. 예상대로 그 후에 대폭 하락을 했습니다. 저는 우선 앱토스는 최소 여기 저점 부근까지는 도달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적정 가치를 찾으려면 그보다도 훨씬 밑이라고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고문적인 부분은 여기 이렇게 트렌드 라인을 못 뚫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분명 언젠가는 뚫는 날이 오겠죠. 그래서 잘 눈여겨보고 있다가 시장 상황이 좀 좋아지고 트렌드 라인을 뚫는 기미가 보인다면은 어, 단기적인 매수 기회는 분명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메이저 코인 몇 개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장기 보유를 위한 매수 시기는 아니고 단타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면서 대응을 하는 장입니다. 게다가 유동성도 없어서 상당히 어려운 장인데요. 다들 안전한 투자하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